메모장 인생 팔 편 사각형 청 수세미. 생산직 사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 손이 검은색으로 물든다. 장갑을 착용해도 덜 물들 뿐 깨끗할 수가 없다. 퇴근 직전 옷을 갈아입고 손을 씻을 시간을 준다. 세면대 위에 올려져 있는 사각형 청 수세미 한 장으로 비누와 거품을 만들어서 씻는다. 직원들은 새로운 수세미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. 계속 사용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탄력이 없어지는데 낡아서 못쓰는 상태도 아닌 중간쯤 된 수세미를 좋아한다. 손에 물든 때가 제일 잘 씻겨지기 때문이다. 그렇게라도 해야 그나마 밖에서 깨끗한 상태로 사람들을 맞이할 수가 있었다.